대장 내시경.
약 먹기가 힘들어 망설이고 계시나요?
안녕하세요. 장세정 잘 하셨죠? 저희 기쁨병원에서는
<laughs> 알아요, 알아. 제가 정보를 좀 알아봤거든요. 다른 병원에서는 많은 양의 세정액을 마셔야 하기 때문에 많이들 고생하는데 기쁨 내시경 센터는 독자적으로 개발한 방법으로 세정액 사십오 씨씨에 물 일 리터만 마시면 되잖아요. <laughs>
아, 음, 네, 마시는 양만 줄어든 것이 아니에요. 마시는 방법도
맞아요. 다른 병원에서는 전날 저녁에 한 차례 고생하고 검사 당일 새벽에 또 한 차례 고생해야 하는데 기쁨 내시경 센터에서는 어... 검사 당일 새벽에만 한 번 하면 되니까 고생도 반으로 줄어드는 거죠.
네, 맞아요. <laughs> 그래서 기쁨 내시경 센터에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시죠. 어머!
할만하네, 이 정도면.
장세정 때문에 대장 내시경 받을 엄두가 나지 않았는데
기쁨 내시경 센터를 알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
<laughs> 기쁨 내시경 센터 박사님, 자, 그럼 검사 받으러 들어가실까요?
네. <laughs> Notice. 약을 드시는 대신에 위 내시경으로 세정액을 넣고 장을 씻어내는 방법도 있습니다. 문의 콜센터 공이 오칠공 일이삼사.
약 마시는 게 너무 쉬워졌어요. 기쁨 내시경 센터.